안녕하세요, 홀리블리입니다. 오늘은 요즘 트렌드를 입자니 너무 어려 보이는 것 같고 또 중년 패션 카테고리에서 옷을 고르기엔 좀 애매하신 분들을 위해 중년 패션 잘 입는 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중년 패션 잘 입는 법 첫 번째, 가성비템 주의하기. 이 세 가지 옷은 5만원 이하 가성비템들인데요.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주름진 옷이에요. 하지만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주름 잡힌 치마를 고를 때는 특히 소재를 잘 확인해 주셔야 해요. 값싼 폴리에스테르 가성비템보다는 조금 더 가격이 있더라도 좋은 퀄리티의 린넨이나 실크 등 고급스러운 소재의 옷을 선택하신다면 더욱 우아하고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하실 수 있을 거예요. 가성비템 주의하기 두 번째는 아쉬운 마감 처리예요. 인터록은 흔히 손수건이나 행주, 스카프 등의 테두리를 마감 처리할 때 사용하는 기술인데요. 쉽게 말하면 드르륵 박아버리는 마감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인터록 방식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옷은 쉽게 망가지거나 저렴해 보일 수 있어요. 인터록 방식뿐만 아니라 여기저기 실밥이 다 나와 있어서 마감 처리가 깔끔하지 않은 옷들은 고급스럽고 우아한 연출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중년 패션 잘 입는 법 두 번째, 소품 활용. 첫 번째로 좋은 아이템은 주얼리예요. 볼드하고 과감한 스타일의 주얼리는 특히 이런 심플하고 포멀한 룩에 포인트 주기 참 좋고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아함 한 스푼 얹어줄 수 있는 아이템은 바로 진주죠. 10대에서 30대 분들보다는 40대 이상 우리 언니분들이 훨씬 더 소화를 잘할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꼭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스카프예요. 스카프는 정말 중년 패션의 필수 아이템인데요. 중년 패션뿐만 아니라 요즘엔 젊은 분들도 머리에 두르기도 하고 목에도 귀엽게 착용하면서 트렌디하게 사용되고 있어요. 그렇지만 스카프는 특유의 우아함과 세련됨을 연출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중년분들이 더 고급스럽고 자연스럽게 소화하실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이제 곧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날씨가 올 텐데요. 이런 환절기에 목을 보호하기 위해서 유용하게 쓸 수도 있고 이렇게 포멀하고 심플한 룩에 포인트 주기에도 좋은 패션템이에요.
꼭 목에 두르지 않아도 허리에 묶어주어 비율을 살려줄 수 있고, 가방 등 소품에 묶어주거나 머리를 묶어줄 때 등 다양하게 고급스러움을 연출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는 브로치인데요. 심플한 옷에 무심한 척 툭 하나 달아주면 느낌이 확 달라지게 만드는 아이템이 또 브로치입니다. 브로치는 포인트 주기도 참 좋고 종류도 정말 다양해서 한두 개 정도 구매해서 번갈아 가면서 착용해도 참 좋겠더라고요. 네 번째 아이템은 숄이에요. 숄이야말로 젊은 청년들보다는 오히려 중년분들이 훨씬 고급스럽게 코디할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이런 식으로 몸에 둘러주면 돼서 어렵지 않게 우아함을 연출할 수 있어요. 날씨가 조금 쌀쌀해질 때 꼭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년 패션 잘 입는 법 세 번째, 스타일링. 첫 번째는 니트 코디예요. 꼭 니트웨어를 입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숄처럼 활용해도 멋스럽게 연출이 가능하고, 니트 소재 자체가 고급스럽기 때문에 베스트나 가디건 등 원하시는 스타일에 따라 코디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셔츠와 블라우스인데요. 하의에 A라인 스커트와 함께 코디한다면 자연스럽고 편안한 무드의 연출이 가능하고, 슬랙스와 함께 코디하면 포멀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이 완성될 수 있으니 옷장에 있는 셔츠와 블라우스로 멋스럽게 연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뉴트럴 컬러 코디입니다. 뉴트럴 컬러는 채도가 낮은 grayish한 컬러를 뜻하는데요. 아이보리, 베이지, 카키, 브라운 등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컬러를 매치하는 거예요. 피부와 비슷한 톤의 컬러이기 때문에 몸의 라인을 길고 날씬하게 연출시켜주기도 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주어 보다 따뜻한 이미지를 주기도 해요. 중년 패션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인 우아함과 고급스러움을 뉴트럴 컬러 코디와 함께 연출해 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셀럽분들 코디 보시고 나에게 맞는 스타일을 한번 정해보세요.
스타일이란 단순히 옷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취향, 가치관, 생활 등 많은 것들이 담겨있기 때문에 나를 표현하기에 좋은 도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기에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스타일이 더욱 빛나고 멋지게 표현되도록 함께 만들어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